우리 다같이 사도신경 고백함으로 매일 오 분 말씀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입니다. 이사야 삼십이 장 칠 절 팔 절 두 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삼십이 장 칠 절 팔 절 팔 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악한 자는 그 그릇이 악하여 악한 계획을 세워 거짓말로 가난한 자를 멸시하며 가난한 자를 가난한 자가 말을 바르게 할지라도 그리함이거니와 존귀한 자는 존귀한 일을 계획하나니 이는 항상 존귀한 일에 서리라. 아멘. 오늘 이 이사야 삼십이 장 칠 절을 바른 성경은 이렇게 번역합니다. 악, 악당은 악한 도구를 가졌으며 악한 계획을 궁리하여 거짓말로 불쌍한 사람을 파멸시키려 하니 가난한 사람이 옳은 말을 하여도 그렇게 한다. 어, 팔 절은 어, 우리말 성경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고결한 사람은 고결한 계획을 세우고 고결하게 살아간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과 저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어서 믿음은 있지만 우리가 오늘 이사야 삼십이 장 칠 절 팔 절처럼 악한 자인지 존귀한 자인지는 또 다른 이야기입니다. 예수를 믿을 뿐 나는 정말 악한 자인가? 나는 정말 존귀한 자인가? 예수 믿는 내가 그래도 존귀한 자가 돼야 되는데 악한 자가 되지 않아야 되는데 그러면 내가 누구인가? 라는 자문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선한 사람인지 악한 사람인지 우리가 존귀한 사람인지 비천한 사람인지 알 수 있는 지표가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오늘 본문입니다. 악한 자는 그 그릇이 악하여 항상 악한 계획을 세웁니다. 그런데 존귀한 자는 항상 존귀한 계획을 세웁니다. 고결한 계획을 세웁니다. 어쩌면 병원에 갔을 때 문진표처럼 음, 이것이 우리가 예수, 비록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만 내가 존귀, 존귀하고 고결한 자인지 악하고 나쁜 자인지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악한 자는 항상 계획이 악합니다. 고귀한 사람, 고결한 사람은 항상 계획이 고귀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계획을 지금 가지고 있습니까? 예수를 믿어도 악한 계획을 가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생각하는 것이 저러면 모두가 아플 텐데 기어이 그런 생각을 펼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여러분과 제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에 우리의 생각이 항상 존귀하기를, 항상 우리의 계획들이 고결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악한 계획이 만약 여러분 마음에 있다면 속히 버리십시오. 여러분과 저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은 우리가 존귀한 자가 되기를 원하시지 악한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오늘 예배하는 여러분과 저에게 우리 마음의 계획들이 항상 고결하고 존귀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하는 우리 모두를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계획들이 항상 존귀하고 고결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